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이제 저희가 삼지창 있죠, 삼지창.
네.
이렇게 던지고 이게 레버를 두 번 누르면은 이렇게 앞으로 튀거든요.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튀어?
음.
어쨌든 앞으로 튀거든요.
네.
이걸 이용해서 누가 더 멀리 가나 할 겁니다. 저부터 할까요?
네.
일단은 이거 위에서
이거 하고, 이거 던지고 삼지창 그대로 놔두죠. 나, 나 그냥 이거, 이거 쓸게, 이거.
네네네, 그럽시다.
네, 이거 쓸게, 이거.
네, 인챈트 된 거 쓰시고 이렇게 할게요. 저는 바로 할게요.
네. 네.
아, 뭐지?
<laughs> 자, 할게요.
네네네. 아니 뭐야? 아, 저 이 상태로 할게요. 이 상태로. 이 상태로 이렇게 중앙에다가 중앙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되지.
뭐, 어떻게. 오케이.
딱. 아니, 아, 이거 사기친 거 아니야?
네. 아, 나, 어, 뭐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아, 이거 이거 나 알았다 알았다. 이거 가, 앞으로 가다가 던져. 이러면 안, 이러면 안 된다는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
<laughs> 뭐요? 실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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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격,
앞으로 가다, 이렇게 앞 뛰어가다가 팍! 어?
실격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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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지 않았어.
원 스트라이크, 투 스트라이크.
여기서 이렇게 던져. 그 다음에 가는 거야.
안 돼요.
오!
어, 제가 이겼어요.
<laughs> 아이, 뭐야, 이거.
뭐, 근데 나 왜 하나 사라, 아, 맞아, 사라지구나.
아, 사라져, 사라져. 오호호호! 오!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. 미쳤어, 미쳤어.
제 애우가 최고 기록 선두 달리고 있고요.
아니, 내 거 없잖아. 오케이. 오.
아, 네.
렉은 어쩔 수 없어요. 간지를 위해. 네, 바로 갑니다. 형님 해주세요. 당겨주세요.
싫어요.
당겨주세요, 빨리. 아, <laughs> 이거 너무 일자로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오, 그- 근데 이거 이게 더 예쁘지 않아? 이거 이게 더 예쁜데?
어, 네.
가만 간지나 이거? 왜 이렇게 간지나지?
안 보여, 이거.
그니까 멀리서 날리면 멀리 날아가지 않을까?
싫어.
그런 기대감?
뭔 말 같지도 않은 과학 논리. 하나, 둘, 셋. <laughs>
<laughs> 이게 아니잖아, 아저씨. 아, 진짜.
쓰리, 투, 원. 애우가 이 졌어요. 왜? 이거 뭐냐?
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냐? 오, 간지는 하네요, 형님. <laughs> 아니, 이런 거 있어.
어.
아, 또 사기치고 있어, 이 사람.
네, 애우가 또 이겼걸.
급류 있잖아요, 급류.
네.
한번 해봐요. 모르지.
네.
하면 죽어요.
아. 아, 나침반 피하려 했는데.
<laughs> 피하려 했는데 제가 뭘 알아 해서 못했죠?